평영 오십, 삼 레인 박소유 대구 성서 스포츠클럽, 사 레인 허지원 마이스위밍, 오 레인 이수진 대구 성서 스포츠클럽.
오, 오 점 오, 싱크로 점수 육 점 오, 오 점 오, 육.
선수들.
출발했습니다.
하성옥, 정성용, 백일
여자 초등 일부 평영 오십 미터 허지원 마이스위밍 선두로 나서고 있고요. 이 위는 이수진, 삼 위는 박소유 선수입니다.
어, 네. 허지원 선수 아주 야무져요. 야무지게 미네요.
예.
네. 글라이드 자세도 아주 완- 반듯해요. 네.
네.
크면 잘하겠어요.
그러게요.
<laughs>
기술 점수 육, 육 점 오, 싱크로 점수 육, 오 점
자, 허지원 선수 잘 컸으면 좋겠네요.
네.
오, 오 점 오.
자, 강하게 밀어주고 있고요.
예.
자, 삼 레인의 박소유, 오 레인의 이수진. 자, 마지막 터치. 허지원.
백기호, 김성숙, 이공일 씨.
자, 박소유 선수 오십팔 초 오육으로 이 위, 이수진 오십구 초 삼일로 삼 위를 차지하였습니다.
자, 다음으로 여자 초등 이 부 평영 오십 경기 진행하겠습니다.
자, 허지원 선수는 오십일 초 오사로 대신 기록이네요.
아주 좋은 기록이죠, 일 학년.
축하드립니다. 네네.
네.